네, 저 어, 한국문화유산 민화작가 명장 김정효입니다. 네, 그리고 백연의 민화연구소 대표예요. <laughs> 네, 아, 거의 이십 년 차 됐어요. 거의 이십 년 됐어요. 문화원에서 한국화를 시작해서 어, 좀 하다가 그 선생님께서 어, 색깔 감각이 좀 뛰어나다고 민화를 좀 해봐라 이러시면서 권유하셔가지고 그래서 민화를 접하게 됐어요. 지금 생각해보면 민화를 한 게 너무 잘한 것 같아요. 주위에서도 그렇게 말씀하시고. 좋아하는 색이라기보다 제 작품은 많이 뭐라 그래야 되나, 좀 고상하다고 그래야 되나? 다른 작품들은 화려하게 그리는 분들이 참 많아요. 민화는 딱 민화 이러면 되게 탱화처럼 진하게 화려하고 그러거든요. 근데 저 제 작품은 좀 아, 고상하네, 많이 다운돼서 좀 편안하다는 말을 많이 들어요. 황토색이라던가 호분, 하얀색, 하얀색을 호분이라고 그래요, 저희는. 그래서 황토색이랑 호분을 많이 좀 이렇게 많이 쓰는 편이에요. 민화? 아, 예전, 예전에 우리 서민들이, 선조들이 시작해서 그때는 물감도 재료도 많이 없고 이럴 때에 배우시지 않은 분들 글씨를 잘 모르잖아요. 그래서 예전에 이 그림으로, 그림으로 뭐 호랑이라면 뭐, 어, 액을 막아주고 재산을, 재산을 지켜주고 이런 차원으로 호랑이를 그려서, 우리는 민화는 다 뜻이 있어요. 예전에 그 부적처럼 민화 작품마다 다 뜻이 있어요. 십장생은 무병장수 이런 뜻으로 가지고 있고, 뭐 연화도 같은 경우는 다산 이런 것도 있고, 뭐 석류 이런 것도 다산, 고기는 장원급제, 승진 이런 뜻도 있고요. 어, 일월오봉도 같은 경우는 왕 뒤에 있잖아요. 그러면 저희들이 이렇게 말 이렇게 하기는 그 일월오봉도, 그러니까 왕이 앉아야 백 퍼센트의 작품이다 이런 말도 있고 그런 말을 많이 해요. 일월오봉도. 어, 해하고 달과 다섯 가지 바위가 있잖아요. 그래서 일월호봉도 그런 거가 다 예전에 서민들이 우리 우리 선조들이 그런 부적처럼 이렇게 붙여놓고 뭐 호랑이를 그려도 뭐 자세하게 그렸겠어요. 그냥 눈, 코, 입 그리고서 이게 호랑이야 그러고 딱 붙여놓고 아 저게 우리를 지켜줄 거야 이런 식으로 좋은 뜻으로 가지고 시작해 내려온 게 민화라고 그렇게 알고 있어요. 정하진 않고요. 아 이렇게 딱 생각하고 있다가 아 어해도를 그려야 되겠다 라는 거던가 뭐 아 십장생을 하나 더 그려야 되겠다든가 뭐 이렇게 그리고 싶은 거가 있어요. 짜여진 건 아니고 그냥 아 이건 그렸으니까 또 다른 것도 그려야 되겠다. 그리고 전시회를 다니면서 보면 아 저것도 한번 그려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으로 시작을 하는 작품이 참 많지요. 어떨 때는 좀 아, 저 작품이 요번 올해에는 좀 어, 연관성도 있고 저 작품이 올해는 좀 그리고 싶다, 그려야 되겠다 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그리고 있어요. 아 그러지 않아요. 무수히 많아요. 그리고 이제 그렇게 하면서 어, 우리 사람들이 조금 알을, 알아가시는 분들은 어, 이렇게 딱 민화하면 어, 뭐 본을 가지고 거기에 색만 칠한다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. 사실 처음에는 그렇긴 해요. 그런데 이제 하다 보면 하면 할수록 어려워지는 거예요. 이젠 또 많이 창작을 하는 위주로 가는 스타일이에요. 지금 창작이라는 거는 이제 뭐 저런 거 같은 경우는 창작이에요. 저 고기 음. 어해도 같은 경우는. 근데 이제 그 물에 그 우에 보면 십장생에 일월호봉도를 거기다 살짝 넣었잖아요. 그 해 안에다, 그러니까 해 안에다가 일월호봉도를 넣은 거예요. 그 옆에는 이제 일월호봉 이제 영지를 물고 있고, 어, 무병장수와 승진, 뭐 장원급제 이런 뜻으로 제가 그렇게 한 데다 밑에는 그 판이 다른 거는 이게 한지에다 그렸는데 저거는 한지에다가 호분 작업, 흰색을 또 깔아서 말린 다음에 구겨서 구긴 다음에 털어내는 거 털어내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울룩불룩 막 이렇게 땅 갈라지듯이 갈라진 거 떨어진 거 빼고 그 다음에 위에다가 그림을 작품을 그린 거거든요. 저거, 저 같은 경우는. 근데 저런 거는 창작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. 근데 창작을 어, 어설프게 하면 이쪽 저쪽 따다가 편집하는 것처럼 작품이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닌 그런 경향이 좀 있어요. 없지 않아서 창작 잘 하시는 분들은 작품이 되게 멋지고 정말 훌륭하거든요. 백연, 하얀 흰백에 연꽃 연자 써서 하얀 연꽃이라고 해서 백연이라고 지어주셨어요. 서예 하시는 서예 작가님께서 절 딱 보시고 하얀 어, 이렇게 연꽃이 깨끗하고 맑잖아요. 그런 뜻으로 딱 어울리다고 그렇게 지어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계속 연, 백연으로 쓰고 있어요. 네.
아, 소감은 많죠. <laughs> 그 명장이라는 게 그 분야에 아무래도 어, 내가 고생하면서 올라가는 과정에서 정말 많이 올라갔다는 거잖아요. 아직도 올라갈 게 많아요. 그렇지만 그래도 명장이라는 거는 어, 쉬운 건 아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아, 지금까지 묵묵히 이렇게 지켜와주고 어, 뒷받침해준 가족들한테 고맙고, 그리고 우리 회원들도 되게 많이 축하해줘서 너무 고맙고, 아무튼 그 명장이라는 거는 더 어깨가 더 무거운 것 같아요. 그 일단은 오래 해야 되겠죠. 어, 그래서 올해 거의 이십 년 거의 가깝게 되고, 그리고 또 상도 많이 받고 이런 경력도 들어가고 뭐 그런 게 많이 심사 기준이 있나 봐요. 그래서 문화재청 박물관장님과 한국무형문화예술교류협회 그 위에서 세 분이 오셔가지고 또 심사를 했어요. 심사해서 그래서 이제 된 거예요. 뭐 이것저것 점수도 매기시면서 물어보시기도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전통을 할 것인가, 뭐 창작을 할 것인가, 전통을 이어간다고 해가지고 전통민화 그렇게 됐, 받게 됐어요. 네. 제가 이십 년을 했으니까 작품을 뭐 이렇게 딱 몇 점이라기보다 거의 오래 걸리는 작품은 이 년씩 걸리는 작품도 있어요. 일 년, 이 년 이렇게 걸리는 작품도 있고 해서 구매해서 사가시는 분도 있고, 또 뭐 시집 보낸 것도 있고 막 이러기 때문에 수십 작품이라고 <laughs> 쉬어 세아려 보질 않아서 일주일에 한 번씩 서울로 가다 보니까 거기서 제가 이제 한국미술협회 이사도, 민화분과 이사도 맡고 있고, 한국민화진흥협회의 충북 지부장을 맡고 있거든요. 그리고 또 제가 이제 처음부터 갔던 곳이 우리 선생님 화실이기 때문에 거기서 어, 일주일에 한 번씩 정보도 얻고, 얻어야 우리 회원들도 이렇게 시골에서 있다 보니까 말해주지 않으면 잘 모르잖아요. 그래서 정보도 얻고 이래서 뭐 각지 여기저기 뭐 국제전이나 뭐 이런 것도 하고 있고, 그래서 거의 서울에서 활동을 많이 하고 있어요. 네, 네. 보은에서 살고 있어요. 보은에서 나와서 고향 잘 지키고 있어요. <laughs> 그래서 앞으로는 개인전도 어, 보은에서도 많이 하려고 생각하고 있어요.
한국화 조금 하다가 아, 한국 하다가 민화를 하는 바람에 거의 못하죠? 한, 한 우물만 팔려고요. <laughs> 전혀 그러지 않아요. 하고 싶은 건 너무 많아요. 그리고 싶은 것도 너무 많고 질리지 않아요. 하면 할수록 어, 매력을 느끼고 너무 좋아요. 한 작품 한 작품 마무리하면 어, 되게 행복해요. 거의 딱 잡으면 거의 아침부터 점심때까지 밥 먹고 또 잠깐 쉬었다가 또 저녁 때 잡으면 뭐 저녁 될 때까지, 저녁 때가 될 때까지 계속 하는 거예요. 그래도 질리지 않아요. 응. 민화는 매력에 빠지는 것 같아요. 작품 다 해놓고 나면 되게 행복하다 그래야 되나? 뿌듯하다 그래야 되나? 만족감이 되게 커요. 우리 회원들도 그래요. 민화의 매력, 색, 바림, 명암이요. 민화는 다른 작품과 달리 그 좀 진한 색으로 바림을 해요. 다 보면 작품마다 바림을 했거든요. 누구나 다 작품을 하잖아요. 그러면 우리 회원들도 마찬가지예요. 처음에 들어와서 제가 색을 다 타줘요. 요거 요렇게 해라. 처음부터 못하니까. 제가 타서 해도 그 사람 그 사람의 색깔이 다 있어요. 저도 다른 사람들이 얘기하기를 저만의 색이 있다고 해요. 보면 작품이 좀 비슷한 것 같잖아요. 다 틀린 작품인데도 그게 저만의 색인 것 같아요. 각자의 색이 있는 것 같아요. 제가 어, 민화 대상을 받은 어, 미인도, 그리고 어, 그리고 국전에서 큰 상을 받은 홍매도, 이런 작품. 그리고 많아요. 많은데 그래도 그 두 작품은 꼭 가지고 있고 싶어요. 아, 무척 즐겁지요. 네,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림만 그리고 싶어요. 네. <laughs> 즐거워요. 보람도 있고 가르치면서 보람도 더 느끼고, 그리고 이제 또 그 우리 제자들이 나가서 상도 많이 받았거든요. 대상도 받고 막 이러기 때문에 뭐 시골이지만 그래도 이렇게 심사를 가보면 각지에서 오는 작품들 있잖아요. 그거 보면 우리 회원들이 시골이라서 뭐 뒤지거나 이런 거 없고 작품들도 다 좋고.
앞으로 더 지금 온 것보다 이제는 지도자로서 더 활발하게 어, 움직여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어요. 네, 좀 더 높이 올라가야 되겠죠. 이제 앞으로는 더, 더 열심히 해야 되겠죠. 더 높이 올라가야죠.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. 네.